자, 개념원리 백팔십팔 쪽에 뭐가 있냐? 이제 경우의 수가 있지? 여기는 이제 쉬울 수도 있고 어려울 수도 있어. 어, 조금만 생각하면 어렵지 않, 않게 할 수 있거든. 어, 한번 자 보자고. 어. 자, 우리가 이제 동전을 던져, 동전. 자, 또 A라는 동전을 던져서 그러면 뭐가 나올 수가 있지? 앞면이 나올 수도 있고 어, 뒷면이 나올 수도 있지. 그치? 내가 만약에 어떠한 주사위를 어, 주사위를 던진다. 그러면은 나올 수 있는 눈금이 뭐가 있지? 일, 이, 삼, 사, 오, 육이 있지. 그치? 어, 이러한 가지의 수를 우리 뭐라고 하냐? 경우의 수라고 해. 이런 가지의 수를 뭐라고 한다고? 경우의 수. 동전 던졌어? 앞면 또는 뒷면에 나오잖아. 어, 동전을 던졌을 때 하나, 하나의 동전을 던졌어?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는 앞면 또는 뒷면. 경우 몇 가지? 어, 두 가지다. 경우의 수 두 가지. 주사위를 던졌어? 일부터 육까지 나오는 경우의 수 총 몇 가지가 있겠어? 여섯 가지가 있겠지. 그치? 이러한 가지의 수를 뭐라고 해? 경우의 수라고 해. 경우의 수. 오케이. 어. 자, 그럼 경우의 수를 구하는 방법은, 방법은 책에 써있는 대로 그 몇 가지가 있냐? 어, 두 가지가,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 두 가지가. 첫 번째는 뭐 이제 합사건이라고 하고, 어, 두 번째는 곱사건이라고 하는데, 자, 합사건은 뭐냐? 합사건은 쉽게 그냥 어떤 문장, 어떤 문장과 문장 사이에 또는 이나 또는 이라는 말이 들어가거나 뭐뭐 이거나 뭐뭐 이거나 이런 말을 집어넣었을 때 문맥이 자연스러워. 어, 이때를 우리 뭐라고 해? 합사건이라고 해. 합사건. 오케이? 어, 이것이 백 퍼센트 맞는 표현은 아닌데 이렇게 생각하면 돼 그냥. 자, 예를 들어서 A가 있고 어, B가 있어. A에서 B까지 가, 가는데 이 두 지역을 가는데, 자, 버스로 갈 수 있는 길이 세 가지가 있고, 자, 어, 기차로 가는 길이 어, 두 가지가 있다라고 쳐보자고. 그럼 A에서 B로 갈 때는 어떻게 가야지? 버스로 가거나 또는 기차로 가야지. 그치? 그러면 A에서 B까지 갈 수 있는 모든 경우의 수는 버스로 가는 경우 또는 기차로 가는 경우니까 총 몇 가지가 있겠어? 다섯 가지가 있겠지. 그치? 또는 뭐뭐 이거나 얘는 뭐라고? 합사건이야, 합사건. 알겠지? 자, 내가 외출하려고 해, 외출. 외출하려고 하는데 내가 셔츠가, 셔츠가 세 개가 있고, 어, 셔츠 티, 어, 티가 몇 개 있냐? 네 개가 있어. 외출할 때 내가 상의를 입는 경우의 수는 몇 가지지? 셔츠를 입거나 또는 티를 입어야 하니까 어, 외출할 수, 외출할 때 상의를 코디하는 경우의 수는 일곱 가지가 되겠지. 그래가지고 오케이. 그치? 어, 어렵지 않지? 그치? 어. 자, 그러면 두 번째 곱사건. 자, 곱사건은 뭐냐? 곱사건은 자, 그냥 문맥을 문장을 딱 읽었을 때 여기에 어, and를 집어넣었을 때, and 그리고를 집어넣었을 때 말이 자연스러워. 또는 이고를 집어넣었을 때 말이 자연스러워. 그럼 얘는 뭐야? 곱사건이야, 곱사건. 오케이. 자, 주사위가 아, 동전, 동전이 동전이 이렇게 A 동전, B 동전을 던지는 거야. 그러면은 자, 어, 동전 두 개를 동시에 던질 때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를 구하래. 경우의 수를. 그럼 어떻게 해야지? 자, A 동전 또는 B 동전을 던지는 거야. A 동전 그리고 B 동전을 던지는 거야. 그리고지, 그리고. 그치? 어, 동전 두 개를 던질 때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는 네 가지. 동전 세 개를 던진다. 그러면 첫 번째 동전 던지고, 그리고 두 번째 동전 던지고, 그리고 세 번째 동전 던지는 거니까 곱사건에 의해서 경우의 수는 여덟 가지. 자, 주사위 두 개를 던진다. 첫 번째 주사위 여섯 가지, 두 번째 주사위 여섯 가지. 그리고니까 육, 육은 삼십육 가지. 오케이. 자, A가 있어. A 지역이 있고 B 지역이 있고 C 지역이 있어. A에서 B로 가는 길이 총 세 가지가 있고 B에서 C로 가는 길이 두 가지가 있어. 그럼 A에서 B를 거쳐 C로 가는 경우의 수는, 자, A에서 C를 가려면은 A에서 B를 가고 그리고 B에서 C를 가니까 경우는 몇 가지야? 삼 곱하기 이. 토탈 경우의 수는 여섯 가지자. 자, 구체적으로 구해보면은 요렇게 요렇게 한 가지, 요렇게 요렇게 두 가지. 요거에 대해서 경우 몇 가지가 있어? 두 가지가 있는 거야. 얘도 두 가지, 얘도 두 가지니까 삼 곱하기 이. 그래서 총 경우의 수는 여섯 가지가 된다. 어렵지 않지? 그치? 이해가지? 이게 무슨 말인지? 그치? 어, 그러니까 그리고를 넣었어. 그럼 뭐라고? 곱사건이라고? 어, 내가 외출을 해, 외출을. 외출을 하는데 내가 상의에 입을 수 있는 것이 세 가지가 있고 하의가 만약에 네 가지가 있어. 외출을 할 때 상의 또는 하의를 입어, 상의 그리고 하의를 입어. 상의 또는 하의를 입지? 어, 그, 아, 상의 또는 이래. 상의 그리고 하의를 입지? 어, 그러니까 상의 입는 경우, 하의 입는 경우. 그리고니까 총, 어, 경우의 수는 외출할 때 나, 나갈 수 있는 경우의 수는 열두 가지다. 오케이, 이해가지? 어, 그런 말들이 책에 쭉 써 있는 거야. 일 번 한 개의 주사위를 한 번 던질 때 다음을 구하시오. 자, 오 이상은 오이 나오는 경우의 수. 오 이상은 오하고 육 몇 개 있어? 어, 두 개가 있겠지? 두 개? 그래서 경우의 수는 이다. 자, 삼의 배수 뭐가 있지? 삼, 육 몇 개 있어? 두 개 있지? 경우의 수 두 가지. 자, 세 번째 소수. 소수는 약수가 딱 두 개인 거야. 약수가 두 개인 수야. 이하고 삼하고 오가 소수지. 그치? 소수가 나오는 경우의 수는 세 가지가 있다. 자, 이 번. 자, 이 번은 자, 어느 서점에 수학 참고서가 다섯 종류, 영어 참고서가 네 종류가 있을 때 수학 참고서 또는 영어 참고서 중 한 권을 사는 경우의 수를 구하래. 자, 수학 참고서 한 권을 사는 경우는 몇 가지가 있지? 다섯 가지. 영어 참고서는 네 가지야. 그치? 근데 문제가 또는이니까 두 개를 뭐 해주면 돼? 더해주면 되겠지? 경우의 수는 아홉 가지다. 음. 삼 번.
삼 번은 빨강, 노랑, 초록 세 종류의 셔츠와 검정, 보랑, 파랑, 흰색 네 종류의 바지가 있다. 각각 하나씩 짝지어서 입는 경우의 수래. 셔츠를 입는 경우는 몇 가지가 있어? 세 가지가 있고, 그치? 뭐 바지를 입는 경우는 네 가지니까 삼 곱하기 사. 외출하려면은 셔츠도 입고 바지도 입어야겠지? 총 몇 가지? 열두 가지가 된다. 음. 네 번째, 어, 네 번째는, 네 번째는 동전 한 개와 주사위 한 개래. 자, 동전 한 개와 주사위 한 개를 동시에 던지는 경우는 동전 두 가지, 그리고 주사위 여섯 가지, 열 개. 그치? 동전은 앞면이 나오고 앞면 한 개 있고 주사위는 홀수 일, 삼, 오, 칠, 구 세 가지, 경우는 세 가지. 동전은 뒷면, 뒷면 경우 한 가지, 오 미만 일, 이, 삼, 사 네 가지. 곱하니까 몇 가지야? 네 가지. 이해가지? 일 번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질 때 나오는 눈의 수의 합이 칠인 경우의 수를 구하래. 자, 칠이 되려면은, 어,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라고 했지? 일일 때 육, 이일 때 오, 삼일 때 사, 사일 때 삼, 오일 때 이, 육일 때 일. 그치? 따라서 경우의 수는 몇 가지? 여섯 가지이다.
민지가
편의점에서 사백 원짜리 사탕 한 개를 사려고 한다. 오십 원짜리 동전과 백 원짜리 동전을 각각 네 개씩 가지고 있을 때 사탕 값을 지불하는 방법의 수. 자, 백 원짜리 몇 개 있어? 백 원짜리 네 개가 있대. 그리고 오십 원짜리 몇 개 있어? 네 개가 있어. 자, 만약에 사백 원을 지불하려고 하는 거니까 백 원짜리 네 개 내고 오십 원짜리 빵 개 낼 수도 있고, 백 원짜리 세 개 내고 오십 원짜리 두 개 낼 수도 있고, 백 원짜리 두 개 내고 오십 원짜리 네 개 낼 수도 있겠지. 그치? 또 물론 한 개 내고 여섯 개 낼 수도 있는데 지금 오십 원짜리가 네 개밖에 없으니까 마지막에 이 경우는 안 되겠지. 그치? 따라서 되는 경우의 수는 몇 가지가 있다? 어, 세 가지가 있다. 삼 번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질 때 나오는 두 눈의 수의 합이 오 또는 육인 경우의 수를 구하래. 오 또는 육이니까 오가 될 수도 있고 육이 될 수도 있지. 오가 되는 경우는 일, 사, 이, 삼, 삼, 이, 사, 일. 몇 가지가 있어? 네 가지. 또는 육이 되는 경우는 일, 오, 이, 사, 오, 일 대 일. 몇 가지가 있어? 다섯 가지가 있지. 그치? 사 더하기 오는 구. 어, 토탈 몇 가지의 경우의 수는 아홉 가지가 된다. 자, 사 번 서울에서 부산까지 가는 기차는 케이티엑스, 새마을호, 무궁화호 세 가지가 있고 버스는 고속버스, 시외버스 두 가지가 있다. 기차 또는 버스를 이용하여 서울에서 부산까지 가는 경우의 수를 구하래. 자, 기차를 타고 가는 경우는 몇 가지가 있다고? 어, 세 가지가 있다고. 버스는 두 가지가 있다고. 더해주니까 몇 가지가 되겠어? 다섯 가지가 된다.
오 번.
어느 놀이동산에서 다음 그림과 같은 길을 따라 입구에서 출발하여 매점에 들렸다가 관람차를 타러 가는 방법의 수를 구하시오. 자, 여기를 들렸다가 일로 가니까 입구에서 매점을 가고 그리고 매점에서 관람차까지 가야겠지. 그럼 여기에서 일로 가는 경우는 다섯 가지가 있고 그리고 매점에서 관람차는 세 가지가 있으니까 오 곱하기 삼, 어, 몇 가지? 열다섯 가지가 된다. 육 번 서로 다른 동전 두 개와 주사위 한 개를 동시에 던질 때 동전은 서로 다른 면이 나오고 주사위는 짝수 눈이 나오는 경우의 수를 구하래. 자, 여기 동전을 A가 있고 동전 B가 있고 주사위 C가 있어. 이렇게. 그치? 근데 동전은 서로 다른 면이 나오니까 앞면 나오면 뒷면, 뒷면 나오면 앞, 뒷면 나오면 앞면 이렇게 되겠지? 어, 그치? 경우 몇 가지가 있어? 다른 면 나오는 경우 두 가지가 있고 이 주사위는, 이 주사위는 짝수가 나오네. 짝수. 짝수는 뭐가 있지? 이, 사, 육. 그래서 몇 가지가 있겠어? 세 가지가 있겠지? 어, 그래서 토탈 몇 가지? 여섯 가지가 된다.